안녕하세요. 청강사 신궁입니다. 어, 오늘은 또 무, 무, 범띠에 대해서 또 범띠들이 로또에 대한 얘기를 하, 하려고 합니다. 요즘 로또 많이 사잖아요. 우리 범띠 여러분, 어, 삼월 달에 아주 희망적인 그 달이 되라고 제가 로또의 날과 또 방위와 또 시간까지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잘들 귀를 쫑긋하고 잘들 들어주세요. 스물네 살 무인생 남자분들은 토끼날, 용날, 뱀날, 닭날이고요. 여자분들은요, 소날, 범날, 토끼날, 용날, 뱀날이에요. 아라비아 숫자로 날짜를 알려드린다라면 팔 일, 이십, 구, 이십일 일, 십, 이십이 일, 이, 십사, 이십육 일 남자분들 날짜고요. 여자분들은요, 육, 십팔, 삼십 날, 칠, 십구, 삼십일 일, 팔, 이십 날, 구, 이십일 일, 그 다음에 십, 이십이 일 날이고요. 남자분들 방위는요, 동쪽, 중앙, 남쪽, 서쪽이고요. 여자분들은요, 북쪽, 동북쪽, 동남쪽, 서북쪽입니다. 중앙이라고 하는 것은 나 사는 곳에 있는 그 동네의 중앙을 얘기하는 겁니다. 서른여섯 살 병인생 남자분들도요, 소날, 범날, 토끼날, 용날, 뱀날이고요. 여자분들은요, 토끼날, 용날, 뱀날, 닭날입니다. 날짜로 얘기하자면 육 일, 십팔, 삼십, 칠, 십구, 삼십일 일, 팔 일, 이십 날이고요. 구, 이십일 일, 십, 이십이 일. 그날은 남자분들 날이, 날이고요. 여자분들은요, 팔 일, 이십 날, 구, 이십일 일, 십, 이십이 일, 이, 십사, 이십육 일 날이고요. 남자분들 방위는요, 동남쪽, 또 남쪽, 서북쪽이고요. 여자분들은요, 동쪽, 중앙에 서쪽입니다. 그러니까 잘들 들으시고 기억해 주시고요. 마흔여덟 살 갑인생 남자분들은 토끼날, 용날, 뱀날, 닭날이고요. 여자분들은 소날, 범날, 토끼, 용, 뱀날입니다.
날짜로는요, 팔 일, 이십, 구, 이십일 일, 십, 이십이 일, 이, 십사, 이십육 일 남자분들 날짜고요. 여자분들은요, 육, 십팔, 삼십, 칠, 십구, 삼십일 일, 팔, 이십, 구, 이십일 일, 십, 이십이 일 날입니다. 남자분들 방위는요, 북쪽, 동북쪽, 동쪽, 서북쪽이고요. 여자분들은 남쪽, 서남쪽, 서북쪽입니다. 육십 세 임인생 남자분들은요, 소날, 범날, 토끼날, 용날, 뱀날이고요. 여자분들은 토끼, 용, 뱀, 닭날입니다. 어, 아라비아 숫자로 날짜는 육, 십팔, 삼십, 칠, 십구, 삼십일 일, 팔, 이십 일 날, 구, 이십일 일 날이고요. 십 날, 이십이 일 날이 남자분들 날이고요. 여자분들은 팔 일, 이십, 구, 이십일 일, 십, 이십이 일, 이, 십사, 이십육 일 날이고요. 남자분들 방위는요, 동쪽, 중앙, 남쪽, 서쪽입니다. 여자분들은요, 북쪽, 동북쪽, 동남쪽, 서북쪽이고요. 시간은요, 오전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, 또 오후는 오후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어, 범띠 여러분들은요, 시간, 방위, 날짜를 잘 지키셔서 꼭 대박나세요. 고맙습니다. 청강사 신궁이었습니다.